무칩 사용 시 새 헤드 푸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일단 전원을 강제로 끄시고요. 전원 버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전원을 넣습니다. 전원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액정에 엠에프지 모드로 들어갈 수 있는 메뉴가 나옵니다. 홈 버튼에 불이 들어오면은 전원 버튼을 떼고 home, back, home, home을 누릅니다. 엠에프지 버튼을 누르고 기다리면은 격자 무늬가 나오고요. 밑에 progress bar가 계속 움직입니다. 액정과 전원 버튼을 주시하고 있으면 이게 잠시 후에 깜빡거리거나 버튼이, 버튼의 램프가 변화를 하게 됩니다. 지금 깜빡거렸죠? 잠시 후에 조금만 더 기다려 주고요. 잠시 후에 전원 버튼을 영 점 오 초 정도 짧게 눌렀다가 떼줍니다. 한 번만 누릅니다. 두 번 누르면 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방법은 엠에프지 일회성으로 한 번만 들어가는 겁니다. 현재가 엠에프지 모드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새 헤드이고요. 새 헤드는 미리 장착해놔도 상관은 없습니다. 헤드를 장착하고 무한 공급기를 직접 세팅을 하셔도 되고 칩이 없는 카트리지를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칩을, 칩 부분을 자르기 싫으면 테이프로 마킹, 테이프로 막아도 됩니다. 카트리지 장착 후 커버를 닫고요. 잉크 게이지를 내려봅니다. 잉크 게이지가 이렇게 살아있을 때는 정렬, 처음에 잉크 카트리지 살리고 두 번째로 정렬하고 세 번째로 펌핑을 하면 되는데요. 카트리지가 살아있지 않으면 home back home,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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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요. Support 메뉴에 System Config 들어가서 트레이드의 오비 들어가면은 disable이 돼 있을 겁니다. 요거를 enable로 해주고요. 홈으로 빠져나온 상황에서 아카바를 열고 헤드가 왔을 때 커버를 닫으면 카트리지 인식을 합니다. 이때 게이지를 내려서 게이지가 있으면은 무칩이 인증이 돼 있는 장비이고요. 요 게이지가 없으면은 무칩 인증을 안 했거나 무칩 인증을 했는데 무칩이 날아간 상태입니다. 그럴 때는 재인증을 해줘야 됩니다. 무칩 인증이 올라와 있기 때문에 정렬을 해야 됩니다. 유지보수에서 헤드 정렬을 누릅니다. 이때는 당연히 헤드에 잉크가 없기 때문에 빈 종이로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정렬 성공이 되지 않는데 상관없습니다. 이 엠에프지 모드는 공장 모드로 여기에서 그 지금 펌핑을 시키기 위해서 정렬하는 거고요. 일부 기종은 정렬 안 해도 펌핑이 가능하지만 특정 기종들은 꼭 정렬을 시켜줘야만 펌핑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모든 기종 다 똑같은 방법으로 이해하시려고 하면은 첫 번째 잉크 게이지 올리고 정렬하고 펌핑하는 방법으로 그렇게 알고 계시면 편하겠습니다. 정렬이 나왔고요. 이제 펌핑을 시키겠습니다. 프린터 마크 버튼 탭을 들어가는 방법은 세 군데가 있는데 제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Home, back, home, home 들어가시고요. 첫 번째 메뉴를 들어갑니다. 화살표 밑으로 하, 하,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리포트 메뉴 바로 나오고요. 오케이 누르고 오케이 누르면 바로 프린터 마크 탭 테스트라고 나옵니다. 여기서 오케이 누르고요. 십구 번, 십구 번으로 맞춰주시고요. 길게 누르면 십씩 올라가고 짧게 누르면 일씩 올라갑니다. 십구 번에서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제 펌핑을 할 건데요. 십오 회, 십육 회 정도 펌핑을 합니다. 새헤드 처음에 세팅할 때 펌핑 횟수하고 동일하게 펌핑을 하니까요. 빈 헤드라고 해도 충분히 잉크가 채워집니다. 근데 이때 만약에 그 공급기나 카트리지, 특히 사출 카트리지 썼을 때 카트리지의 불량으로 인-, 인했거나 아니면 호스가 잠겨 있거나 공급기에 문제가 있어서 헤드에 잉크가 충분히 공급이 되지 않으면 나중에 정렬을 할 때 일반 모드에서 정렬이 안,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공급기를 먼저 다 점검을 하고 에어막에 다 막아, 열어, 열어놨는지 다 확인하고서 펌핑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리고 펌핑이 끝나면은 강제로 재부팅을 하셔도 되고요. 전원 버튼 눌러서 껐다 키면은 일회성 엠에프지이기 때문에 유저 모드로 자동으로 부팅이 됩니다. 그러면서 자동으로 헤드에 잉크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정렬이, 정렬이 자동으로 넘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펌핑 후 재부팅 했고요. 유저 모드로 부팅 됐습니다. 약 일 분 사십 초, 최대 느릴 때 약 일 분 사십 초가 지날 때까지 진행이 되지 않으면은 헤드에 잉크가 부족한 거니까 아까의 방법을 한 번 더 하셔야 되고요. 보통은 기다리면 넘어갑니다. 정렬이 완료되면 보고서 등 한두 장 안전하게 보고서 등 한두 장 출력하고 잘 되는지 확인한 후 거래처에 나가는 게 확실하겠습니다. 이상 동영상 촬영을 마치겠습니다.